네, 이번에는 아시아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지난주 AI 업계에서 가장 주목을 받은 뉴스, 바로 중국의 인공지능 딥시크였죠. 딥시크는 글로벌 AI 판도의 변수로 떠올랐는데요. 각국 정부와 기업들은 경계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기업으로 부상한 중국의 AI 스타트업 딥시크. 출시와 동시에 애플 앱스토어에서 챗GPT를 제치고 무료 앱 다운로드 순위 1위에 오르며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설립된 지 2년도 채 되지 않는 신생회사가 저비용으로 챗GPT와 비슷한 고성능을 뽐냈기 때문입니다.
Many of the US players, they were in their minds and maybe a little bit arrogant, thinking that they're 2 years ahead of China because this new model matches and even exceeds the best models that we have here in the US right now.
오픈 AI가 최신 챗GPT에 1억 달러를 투자한 반면 딥시크는 R1 개발에 단 557만 6천 달러를 썼습니다. 이는 우리 돈으로 각각 약 1,438억 원과 78억 8천만 원으로 20분의 1 수준입니다. 미국은 또다시 자국의 기술력을 도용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딥시크가 챗GPT의 개발사인 오픈 AI의 독점 모델을 무단으로 도용했을 거란 의혹이 제기되며 곧바로 조사가 시작된 이유입니다.
DeepSeek, a Chinese AI, says they were able to create things dirt cheap. How? By leveraging what they've taken from us, stolen from us, or leveraged from us. It's outrageous, and it needs to be addressed.
여기에 안보 리스크까지 지목되자 이탈리아는 딥시크 앱 사용을 차단했고 영국과 프랑스 등 유럽 각국은 규제 필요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미국 하원에서도 정보 보안을 이유로 딥시크 사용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The release of DeepSeek AI from a Chinese company should be a wake-up call for our industries that we need to be laser focused on competing to win, because we have the greatest scientists in the world.
가격 경쟁이 촉발되면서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가 대응 준비에 나섰고 딥시크는 오픈 AI와 구글, 메타를 위협하며 미국이 주도했던 AI 산업의 판도를 뒤집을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미중 간의 기술 패권 경쟁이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설을 맞아 스스로 방 청소에 나선 동물이 있습니다. 중국 남서부 충칭 동물원에 사는 침팬지인데요. 수컷 침팬지 유후이는 호스와 빗자루를 집어들고 본격적으로 설맞이 대청소에 들어갔습니다. 바닥과 유리창을 쓸고 닦으며 방안을 정돈했는데요. 깨끗해진 방은 곧이어 요구르트와 사과, 오렌지 등 다양한 식자재로 가득 찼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미 잘 알고 있는 듯하네요.